네, 여러분 6과 내용은요, 라디오에 관련된 내용이었어요. 여러분 라디오를 들어보신 적 있나요? 라디오 DJ와 게스트가 청취자와 이렇게 사연을 받으면서 그 사연 속에 여러분이 캐릭터를 파악하실 거고요. 심경을 추론해 볼 거예요. 왜냐하면 사연 자체가 고민을 이야기하는 사연들이기 때문에 또 6과에서 나올 만한 서술형 문장 이렇게 세 가지를 포인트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DJ 브리즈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라디오 DJ입니다. 자, 청취자들한테 인사를 먼저 건넸고요. 자기 소개를 할 때는 전화 표현에서도 자주 쓰이는 표현인데요. This is라는 말로 자신을 표현합니다. 보통 우리가 대면했을 때는 I am, 나는 누구입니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렇게 귀로만 들리는 청취하는 상황, 주로 전화나 라디오 같은 상황에서는 소개를 할 때 this is라는 표현으로 소개를 합니다. 자, 여기 형광펜 해야 되는 건 저는 입니다를 this is로 표현하고요. 주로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this is로 자기 자신을 소개합니다. 자, 두 번째 문장에서는 이 DJ가 계속 라디오 진행을 이어가는 내용인데요. 오늘 우리가 특별한 게스트 앤디 킴 씨가 나왔다고 하네요. 앤디 킴 씨의 직업이 뭔지 형광펜 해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힙합 아티스트네요. 이름은 앤디이고요. 자, 그럼 라디오를 진행하는 두 사람, DJ 브리즈 씨와 힙합 아티스트인 앤디 킴 씨, 이 두 사람이 라디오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세 번째 문장 가볼게요. 자, 이제 앤디 킴 씨가 소개를 해야 되는 상황이죠. 청취자들한테 인사를 합니다. Nice to meet you and thank you for having me 라고 하면서 자신을 인사하고 초대해줘서 감사하다라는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서 for having me에다가 표시해보세요. 원래 have는 가지다란 뜻이잖아요. 여기서 have는 초대해줘서 고맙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for having me는 나를 가져줘서 고맙다, 즉 나를 초대해줘서 고맙다. For having에 대해서 형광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4번 문장부터 다시 DJ 브리즈가 청취자들의 사연을 받기 위한 대사를 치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What do our listeners? 여기서 our listeners가 청취자를 얘기하는 건데 want to tell? 뭘 말하고 싶나요? 가족들에게. 그러니까 이렇게 대사를 한다는 것은 사연의 주제가 가족과 관련된 사연을 받겠다는 의미로 보이거든요. 5번 문장 보시면 오늘 저녁에 우리가 알아낼 거래요. We'll find에서 find out 형광펜. 그래서 뭘 알아낼 거냐 하면은 우리 아까 for having 봤잖아요. 이번에는 for이 아니라 by라는 전치사 뒤에 ing 쓰는 거. 얘는 여기에 형광펜 하시고 뭐뭐 함으로써 라고 해석을 할게요. Some letters가 여기서 우리가 지금 라디오에서 받는 사연들을 의미하는데요. 몇몇 편지들을 읽음으로써 한번 알아내 보자고 하네요. From them, 그들로부터. 여기서 그들은 our listeners로 연결. 청취자들로부터 이제 사연을 받은 거니까요.
4, 6번 문장 가볼게요. 자, 앤디 씨 하면서 옆에 이제 게스트분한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Will you start off with? 얘들아, start off with은 진짜 중요해. 여기는 별표를 좀 달아야 돼. 여기서 start off with 뜻 한번 볼까? 뭐뭐로 시작하다 되어 있죠? 너 편지로 한번 시작해볼래? 그러니까 너가 읽어달라는 뜻이겠지. 근데 그 편지는 from a teenage girl, 10대 소녀로부터 온 그런 사연인가 봐요. 그러니까 앤디 킴 씨 읽어달라고 했으니까 sure 하면서 읽어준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서 이제 사연의 내용이 7번 문장부터 시작이 됩니다. 7번 문장 첫 번째 사연에 쓴 사람이 누구라고요? 10대 소녀가 쓴 사연입니다. 자, 몇 살이라고 되어 있나요? 15-year-old girl 이라고 되어 있죠? 일단 이 소녀는 15살이고요. 강원도 원주인 것 같아요. 원주 출신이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I want to tell you. 나는 말하고 싶대요. 자, 그 가족 중에서도 우리 이번 사연의 주제가 가족입니다. 그 가족 중에서도 my mom, 엄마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엄마가요, try to do, 하려고 해요. 모든 걸 하려고 해요. 나에게. 이게 갈등의 시작인 것 같아요. 사실 15살이면 중학교 2학년이고 여러분도 그렇고 뭔가 스스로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나이일 것 같은데 이게 문제네요. 엄마가 모든 걸 하려고 한다는 거죠. 엄마 눈에는 아직 애같이 보이나 봐요. She cleans my room. 여기서 she가 누구일까요? 엄마를 얘기하는 거겠죠? 연결. 엄마가 방을 청소해요. Without asking me. 묻지도 않고요. 자, 여기도 형광펜. 자, 우리 그럼 지금까지 형광펜한 어법 포인트 한 번만 볼게요. 아까 앤디 킴 씨가 전치사 for 다음에 ing를 썼었어요. 그쵸? 그 다음 by ing를 써서 뭐뭐 함으로써 라는 해석을 했었고요. 이번에는 without이라는 전치사 뒤에 ing를 써서 ing 하지 않고서 라고 해석하는 부분이 있었죠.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요. 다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ing를 쓰는 그런 어법 포인트예요. 자, reading 체크에도 이 부분이 시험으로 나올 거고요. 내신 final이나 백발백중 풀 때도 이 부분에 대해서 뭔가 계속 빈칸 문제가 나올 겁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요? 전치사 뒤에 ing 쓰는 해석법을 여러분이 정확하게 파악하고 쓸 줄도 아셔야 됩니다. ing를 해줘서 고맙다라고 할 때 이 표현이 있었죠. 뭐뭐 함으로써, 뭐뭐 하지 않고. 뜻이랑 형태 한 번 더 기억하시고 넘어갈게요. 자, 엄마가 문제가 있어요. 청소를 해주는 건 좋아. 근데 문제는 without asking me. 묻지도 않고 한다는 거야. So, 그래서 자, 가주어 진주어 형광펜 한번 넣을까? 가주어 진주어. 때때로 나는 hard, 힘들어, 어려워. 뭐가 어렵냐면 my stuff. 여기서 stuff는 물건입니다. 물건을 찾는 게 어렵대요. 이게 갈등의 포인트입니다. 이게 지금. 그래서 내가 색깔펜을 갈등은 보라색으로 해볼게요.
이게 지금 이 원주에서 온 이 소녀가 어려움을 겪는 가족들과의 어떤 갈등의 시작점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녀가, 여기서 그녀는 또 엄마를 얘기하는데요. also라는 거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이 문장 위치를 여러분이 잘 보셔야 돼요. 지금 첫 번째 엄마가 나를 거슬리게 하는 행동 첫 번째 also라는 말을 써서 두 번째 갈등을 나타내기 때문에 이 문장의 위치가 나올 때는 also 때문에라도 9번 문장 뒤에 위치를 해야 됩니다. also가 중요한 포인트. 아, 그녀가 또한 책을 사거든요. 엄마가 책을 사줄 수 있어요. 그쵸? 그리고 makes. 여기서 makes는 뭘까요? 바로 우리가 이번 단원에 아주 중요하게 배워야 될 사역동사입니다. 내가 그것들을 공부하게 막 시켜. 아, 이거 너무 싫지. 공부 내가 알아서 할 텐데. 엄마가 책을 사와가지고는 그걸 공부하게 막 시킨대. 짜증나 안 나, 그지? make 여기서 사역동사고요. 목적어고요. 목적격보에다 동사원형 쓰는 거 중요한 거 다들 아시죠? 여기서 them이 의미하는 건 책을 얘기하겠네요. 자, 이 문장은요. 이번에는 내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할 거예요. 왜? 서술형 나오니까. 서술형은 여러분이 문장을 어느 정도 암기를 해야 쓸 수 있는 문장 구조이기도 해요. 자, 이 문장은 꼭 외워두기로 합시다. 11번. 나는 엄마한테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야. 나 알아요. 당신이 날 사랑하는 거 압니다. 하지만 나는 더 이상 아기가 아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데 여기서 어법 포인트는 not 띄우고 anymore. 요거 어순을 좀 기억해 두시고요. 여러분, 여기 한번 볼까요? Say to라는 표현 있죠. 우리가 앞에서는 tell you라는 표현을 썼었죠. 그걸 이번에는 say to라고 바꿨었어요. 그럼 이런 포인트를 기억하세요. tell이라는 동사는 바로 이렇게 목적어를 씁니다. 그런데 say라는 아이는 바로 목적어를 안 쓰고 전치사를 쓰고 목적어를 쓰네요. 둘 다 거의 비슷하게 뭔가 누군가에게 말을 하는 건데 전치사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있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제발요 하면서 또 우리는 형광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요? 서술형이 나오니까요. 이번 단원이 여러분 사역동사가 중요한 파트인 건 아시죠? 아, 내가 좀 take care of 하게 두세요. 내 스스로 좀 하게 두세요. 이 말이네요. 자, 항상 엄마한테 이렇게 말하고 싶은가 봐요. 엄마가 모든 걸 다 해서 나한테 묻지도 않고, 그리고 공부도 그냥 시켜버리고, 내가 알아서 할 텐데, 해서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나 봐요. 그러니까 이 사연을 듣고 DJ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I felt the same way. 나도 똑같이 느꼈대요. 공감을 해주네요. 내가 중학교 때 너와 똑같이 느꼈다고 하면서 사연에 공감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문장 가볼게요. 자, 게스트가 어떻게 한마디 하는지 한번 볼까요? Many moms, 많은 엄마들이 생각을 한대요. 뭐라고 생각하냐면 자신의 자녀들이, 와우, 여기도 빨간색으로 형광펜 쭉.
이번 6과의 핵심 문법이 too to 구문인 거 아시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여러분, 여기는 서술형도 중요하지만 이 too to 구문과 문장의 의미가 똑같이 연결될 수 있는 문장 변환 문제도 나올 거예요. 문장 변환은 뭐냐 하면 too to 구문을 가지고 우리가 뭐로 바꿔 쓸 수 있죠? So that 구문으로 바꿔 쓸 수 있죠. 우리 같이 so that 구문으로 한번 바꿔서 써볼까요? 여러분, 지금 시간 드릴 테니까 이 문장을 so that 구문으로 문장 변환을 해보세요. 이때 주의할 점은 의미는 똑같이 통해야 되고 문장만 변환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세요. 자, 여러분이 답을 확인하실 수 있게 나도 답을 한번 띄워보도록 할게요. 이때 to가 so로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to do 부분이 that으로 바뀌고 that은 접속사다 보니까 뒤에 뭐가 나오나요? 맞아요. 주어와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이때 they라는 주어는 문장 주어 their kids의 대명사로 바꿨고요. 여러분, too to 구문은 너무 뭐뭐해서 할 수 있다예요? 할 수 없다예요? 할 수 없다라는 해석이기 때문에 그리고 본동사가 현재 시제이기 때문에 can't do라는 현재를 넣어 두었습니다. 그들은 뭔가를 할 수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것도 기억해 놓으세요. 혼자 힘으로 라고 할 때 on their own 이라는 숙어를 씁니다. 얘도 통암기 한번 해주시고요. 자, 이게 문제의 원인이었던 거예요. 엄마가 왜 나한테 묻지도 않고 청소를 했는지, 그리고 엄마가 그냥 알아서 책을 사고 나한테 공부를 시키는지에 대한 이유가 앤디 킴 씨가 얘기를 해줬네요. 엄마들이 하는 생각을 대변을 해줬습니다. 아이가 너무 어려서 스스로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 게 엄마들의 생각이었던 거죠. 그 다음 문장 보니까 I hope, 난 바란대요. 소녀의 엄마가요, will get the message. 뜻을 알아채기를 바란대요. 자, will get the message에서도 가장 자주 나오는 숙어 빈칸 포인트예요. 이거 reading 체크에도 나오고요. 여러분 푸는 거의 백발백중이나 뭐 내신 콘서트, 내신 final의 문제집에 얘가 많이 나올 겁니다. 예, 이해하는 거죠. 소녀의 엄마가 뜻을 알아채기를, 소녀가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걸 알아채서 갈등이 해결되기를 바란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을 하네요. 나 역시 그렇게 생각을 한대요. 여러분, so do I를 바꿔 쓸 수 있는 표현 무엇인가요? 라는 문제도 꽤 많이 나옵니다. I hope so too도 기억해 두세요. 자, 앤디 씨, will you please read the next letter 하면서 이제 소녀 이야기의 사연이 끝이 났습니다. 여기 등장했던 첫 번째 사연에서 우리가 선택지에 출제가 될 만한 예상 어휘들을 몇 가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이런 생각 한번 해볼게요. 이 사연의 주인공요, 몇 살이에요? 15살이라는 대답이 나오죠. 어디 사는지도 나왔죠. 원주에 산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녀가 누구한테 불평을 하고 있나요? 혹은 불만을 가지고 있나요? 라고 할 때요. 이런 단어가 선택지에 나올 수 있어요. complain. complain이 불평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 하나 더. conflict라고 하면요. 갈등이라는 뜻이에요. 이 두 단어가 선택지에 나올 만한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또 조금 전에 그 앤디가, special guest인 앤디가 이 사연의 주인공의 마음을 이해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문제는 굉장히 흔하게 모든 10대들한테서 사실 일어날 수 있는 문제라서 이 문제는 굉장히 흔하게 나타난다라고 할 때 선택지에 common이라는 단어도 나올 수 있습니다. 필기해 두시고요. 자, 이제 선택지 출제 예상 어휘도 봤고요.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 하나만 더 볼게요. 이 문장 있죠. 이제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자고 하는 이 문장의 위치를 기억해 두세요. 그러면서 앞에 사연이 끝나고 안녕하세요 하면서 새로운 사연이 시작되는 이 중간 부분에 이 문장을 넣을 수 있도록 문장 위치를 좀 기억해 두세요. 자, 우리 두 번째 사연 한번 볼까요? 이번에는 사연을 쓰신 분이 두 아이의 아빠, 아빠가 사연을 보냈네요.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사연의 주제가 뭐였죠? 가족에 관한 사연입니다, 지금. 17번 문장부터 볼게요. 아, 여기 너무 중요한데요. One, the other. 여러분, 지금 자녀가 두 명이라서 그 두 명의 첫 번째 아이를 가리킬 때는 one이라고 표현을 하네요. 자, 이제 두 명 중에서 한 명밖에 안 남았죠? 이 아이를 가리킬 때는 누가 봐도 남은 한 명을 가리킬 때 the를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the other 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One, the other. 이거 진짜 빈칸 많이 나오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자, 한 명은요, 고등학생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은요, 중학생, 소년이라고 하네요. 지금 자녀가 고등학생, 중학생인 상황인 거예요. 자, 18번 문장도 서술형 형광펜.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그 자녀 두 명, 자녀들을 이야기하는 거일 거예요. Too busy to talk with me. 너무 바빠서 나랑 얘기를 할 수 있대요? 없대요? 없다고 얘기하죠. 자, 여기도 형광펜. 역시나 이 문장을 서술형으로 완벽하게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의미가 통하게 문장 변환도 여러분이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야 돼요. 너무 바빠서 이야기를 못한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자, 19번 문장 가볼게요. When I get home from work. 자, 아빠가 일하고 집에 돌아왔을 때, 여기서 아빠죠, I는. 그들은요, 자녀들을 얘기합니다. Just say hi. 오셨어요? 정도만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go back to their rooms. 그리고는 바로 방으로 쑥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이게 아빠가 생각하는 갈등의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게 서운한 것 같아요. 20번 문장. Sometimes I ask them. 나 애들한테 물어봤어요. 학교 생활이 어떠니? 뭐 물어봤어요. 그리고 그들은 그냥 단답형. 우리 제일 싫어하는 단답. 단답을 하고 만다는 거지. 그렇군. 21번. We don't talk much. 식사 중에도요. 많은 얘기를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문제 자주 나오는 포인트가 either입니다. Either는 또한이란 뜻인데 앞에서도 이미 단답만 하고 그냥 인사만 하고 들어가 버리고 물어도 단답, 인사만 하고 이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많이 얘기하지도 않는다라는 말 뒤에서 또한이란 말을 쓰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don't talk에다가 써보세요. 부정문.
앞에 부정문이 나오고 또한이란 말을 쓸 때는 역시 할 때, 또한 할 때 too를 쓰지 않아요. 부정문이 있을 때는 too가 아니라 뭘 쓴다고요? either 이란 말을 써요. 꼭 기억해 두세요, 이거. 자, 이쯤 왔으니까 우리 심경을 한번, 공감을 한번 해봅시다. 이 사연의 주인공인 아버지의 심경이 어떨 것 같으세요? 일단 가장 쉬운 어휘 sad. 근데 이런 어휘는 나오지 않겠죠? 아빠의 심경을 좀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외로운. 집에 왔는데 반겨주는 사람이 없는 거야. 외로운. 이런 단어도 선택지에 심경을 묻는 문제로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다음 문장. I want to say to my kids. 여기서도 say to가 나왔네요. 앞에서처럼. 자녀들한테 이렇게 말하고 싶대요. I love you so much. 뭐 무척 사랑한다. 그리고 I want to spend more time. 너희들과 시간을 더 많이 보내고 싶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여러분 그 일치불일치 문제 있잖아요. 거기서 이렇게 나오는 거 본 적 있어요. 아빠와 자녀들 둘 다 너무 바빠서 이야기할 시간이 없다 나오는데 둘 다 너무 바쁜 거 아니죠. 아이들이 바쁜 거죠. 그리고 아버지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해요. 아버지가 바쁘다는 얘기는 없기 때문에 이거 여러분 일치불일치 문제에서 좀 조심해 주세요. 이 부분으로 우리가 충분히 추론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사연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다시 DJ가 앤디 씨, did you talk with your parents often? 너 자주 얘기했었어요? 네가 어렸을 때는 다 자주 부모님과 얘기를 했었나요? 라고 하니까 자기도 어렸을 때 그렇지 않았다고 하네요. I love them very much. 부모님을 사랑해요. 하지만 생각해요. 그들은 너무 나이가 많아서 나를 이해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한다고 하네요. 역시 too old to understand도 여러분이 so that으로 문장 변환이 자유자재로 되어야 됩니다. 근데 이 부분을 여러분이 문장 변환할 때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과거형이 있어요. 과거형이 있으면 that 뒤에 주어 동사의 이 동사 부분도 반드시 과거를 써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여기다 can't 쓰면 오답입니다. 그러니까 DJ가 아 그렇군요 하면서 어떤 제안이 있냐고 이야기를 하네요. 슬픈 아빠를 위해서. 자, 그래서 다른 청취자들한테 이렇게 문자 메시지 서비스를 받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공감보다는 자기도 그런 경험이 없다라는 얘기로 공감보다는 이제 이렇게 하면서 오히려 청취자들한테 공감을 혹은 해결책을 구하는 식으로 글이 끝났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선택지의 일치불일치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서 나올 수 있는 출제 예상어휘를 조금 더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좀 전에 이런 단어 기억나시나요? 스스로, 그들 스스로. 그들 스스로 어떻게 썼었죠? 복습해보세요. On their own 이라고 썼습니다. 그들 스스로랑 같은 말로 선택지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써볼까요? By themselves. 이것도 그들 스스로란 뜻이에요. 그래서 본문을 변형해서 문제 나올 때도 이런 포인트를 알고 있으면 편하게 문제를 풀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어떤 사연에서 사연을 읽고 그 게스트와 DJ가 답변을 해주잖아요. 실시간으로. 이 답변, 응답이라는 단어로 선택지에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써볼게요. 응답이란 뜻이에요. Response. 특히 두 번째 사연에서는 아빠가 자녀들과 이야기할 시간이 없었다. 뭐 talk to 이런 단어를 쓰는데 이거를 선택지에서는 이런 단어도 씁니다. Communication. 의사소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의사소통과 비슷한 단어를 조금 더 써볼까요? Conversation. 대화. 대화가 없다라고 할 때 이 두 단어를 쓸 수 있고요. 또 이런 단어도 기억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지금 아까 첫 번째 사연에서요. 엄마가 자녀를 애 다루듯이 대한다. 뭔가 다루다, 대하다 라는 뜻으로 treat, 다루다, 사람을 어떻게 대우하다 라는 뜻으로도 treat도 선택지에 꽤 많이 나오더라고요. 자, 어휘는 이 정도로 보기로 하고요. 여러분이 6과를 도식화할 때 내가 여러분한테 꼭 추천하고 싶은 도식화 형태가 있어요. 자, 지금 이 글은 사연이 나오기 전에 DJ의 소개와 게스트 소개가 잠깐 있었고요. 사연의 주제가 살짝 언급이 됐어요. 가족들과의 이야기. 이런 라디오의 초반적인 내용들을 여러분이 정리한 다음에는 사연이 두 가지가 나왔잖아요. 그 사연 두 가지를 여러분이 이렇게 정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써볼게요. 첫 번째 사연을 이렇게, 두 번째 사연을 이렇게. 자, 표를 만들어 보시면 좋겠어요. 도식화 공부하는 거니까요. 쓴 사람이 누구냐? 몇 살이었죠? 15살이었나요? 그쵸? 원주 사람이었고요. 두 번째는 두 아이의 아빠였어요. 그 다음에 문제점, problem. 문제점이 있었는데 각 두 개 정도가 여러분 생각이 날 것 같은데 첫 번째 사연에서는 좀 대표적으로 엄마가 모든 걸 하려고 한다. 두 번째 사연은 아이랑 시간을 보내기 힘들다. 말할 시간이 없다. 이런 게 문제점이었고요. 이 문제점에 대해서 어떤 해결책들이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바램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 사연을 쓴 사람의 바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 사연은 엄마가 스스로 좀 아이 스스로 케어하게끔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게 바램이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과 대화할 시간이 더 많았으면 좋겠다가 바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이 채워보시는 도식화를 해보면 깔끔하게 사연의 기승전결을 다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수고했습니다.